하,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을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전에 살던 곳은 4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었다. 비록 좀 대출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 사는 게 맞다. 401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드러눕자. 아, 주인공이 퇴근하고 왔나봐요. 야, 4층으로 가면 되겠지? 오, 약간 되게 옛날 아파트 같네요. 2000년대 초반? 10년대? 그때 아파트 같네. 야, 이거 소리도 되게 리얼하다. 집으로 가자. 안전수칙도 있네. 하, 어씨, 뭐야. 아, 자동으로 켜지는 건가? 우리 집 어디였지? 401호인가? 어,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들었다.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 아, 오늘 팀장한테 된통 깨졌다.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뭐라 할 건 없잖아. 아니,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 똘리는 것 자체가 손해다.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나 한 캔 까야겠다. 다음 날이고 주인공이 퇴근하고 온 길인가 봐요. 오늘도 그냥 집에 가면 되겠지? 아, 되게 리얼하다. 어떤 일이 벌어지려나? 갑자기 뭐 튀어나오려나? 어, 깜짝아. 뭐야? 어? 뭐지? 10,000원이나 뜨는데? 뭐야?
어? 10,000원이라고 떠있다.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야겠다. 아, 씨, 뭐야. 아, 계단으로 가자. 왜 10,000원으로 돼 있지? 귀신인가? 어우, 어두워. 왜 올라가지? 설마 우리 집 가나? 미친. 왜 그러지? 어, 타도 될까? 하, 그냥 빨리 집으로 가자. 방금 그건 뭘까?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 그러다 문득 머릿속에 어릴 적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데 10,000원이나 뜨면서 경검이 울린다면 그건 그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팔뚝에 돋은 닭살을 무심결에 문지르며 그럴 리가 없다고 어색하게 웃어 넘겼다. 뭘 귀신인가 봐. 어? 그저 평범한 엘리베이터일 뿐인데 기분이 꺼림칙하다. 그냥 계단으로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이 들었다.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를 두고 분명 어제 떠올려버린 어릴 적 괴담 때문이다. 귀신이라니 웃기지도 않는다. 그런 미신을 믿기엔 난 너무 늙었다. 마음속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의 피로함이 더 커졌다. 아무리 봐도 뭘 귀신 같은데? 요즘에 여기는 아무도 안 사나? 주변에는? 아, 뭘까? 집이나 가자. 다행이다. 오늘은 그냥 가지네. 너무 <laughs> 너무 너무 리얼해서 무서워. 어? 뭐야? 진정하자. 무서워할 거 없다. 노란색 비상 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다. 미친 뭐야? 어?
아저씨, 경비 아저씨. 아무 말도 안 들리는데? 어? 뭐야? 나가야 되나? 뭐지? 이러고 또 집 가야 돼? 아니, 엘리베이터에 뭔가 있나봐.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참 동안 날뛰었다. 덜덜 떨리는 손으로 곧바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참아내었다. 몇십 분의 시간이 지난 뒤 심드렁한 표정의 시설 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그는 테스트 삼아 몇 번 엘리베이터 타봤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했다. 나는 겪었던 증상을 이야기하며 업체를 불러 자세히 검사해야 한다고 열변을 토했다. 그래야죠. 응? 그는 알겠다고 답하고 돌아갔지만 태도를 보아하니 없던 일을 무마하려는 게 분명했다. 아, 너무하네. 자기 일 아니라고. 응? 트라우마가 된 게 분명하다. 회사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가 힘들었다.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 계단을 올라가자. 아, 또 계단 올라가야 돼? 아, 집 가기 힘들다. 어? 회사에서는 뭐라 하고 집 가려면은 계단으로 가야 되고. 4층이었지? 이렇게 뭐가 나올 것 같지? 뭐가 안 나올 것 같아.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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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미치겠다. 방금 화낸 건가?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서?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 예약을 해야 할 것 같다. 아니야, 이거 여기 집이 이상한 것 같아. 평생을 무기로 살았다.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의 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일까? 아, 도대체 뭐지? 어? 아, 오늘도 계단으로 가야 돼? 어, 뭐야. 아, 어, 뭐야. 아, 너무 어둡다. 이제 불도 안 켜주네. 미친. 뭐 나올 것 같아. 제발요, 미안, 미안. 뭐야? 어? 뭐지? 뭐지? 방금 4층 올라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뭐야. 계속 똑같은 거 돌고 있어. 뭐야. 아, 뭐야. 타라는 건가? 왜 3층에서 멈췄, 어? 뭐야. 어? 뭐야. 어? 미친. 나갈래. 경비 아저씨. 내 멋대로 눌리고 있어. 경비 아저씨. 뭐야? 나 나가게 해주면 안 될까? 어어어. 뭐지? 어? 경비 아저씨? 누구세요? 왜 그래, 나한테? 어! 야, 왜 그래? 야, 엘리베이터 긁지 마. 열면 안 될 거야. 뭐야. 미안해, 나. 어? 뭐야? 누구 있나? 어? 손. 씨. 야, 야, 씨.
기절한 건가? 정신을 차렸을 때 이미 병원이었다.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 나는 퇴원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 겪었던 일에 대해 얘기하며 상담을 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 그래, 나가자. 여기 살면 안 될 것 같아. 그것도 샀던 가격보다 몇 천만 원 낮춰서 급천후 말이다. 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하는지 시종일관 표정이 밝아 보였다. 야, 불쌍하다. 그죠? 그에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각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 농담하지 마라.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 아니야, 귀신이야. 어? 나는 기분이 매우 좋다. 주변 시세보다 몇 천만 원 싼 값에 직장 근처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 운이 좋았다. 아, 그 집 주인공 집 샀던 사람인가 봐요. 마침 주변 부동산을 돌아보고 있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순식간에 넘어갔으리라. 전주인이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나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말이다. 야, 이거 어떡하냐? 그죠? 아, 또 시작됐다. 아, 이렇게 해서 끝난 건가? 아, 게임은 여기까지였고요. 짧은 엘리베이터 공포 게임이었는데 재밌게 했습니다.